원래 이 추수감사주일이 보통 우리 모든 교단들은 11월 셋째 주 지난주로 섬깁니다. 근데 원래 이 추수감사주일은 우리께 아니었습니다. 원래 추수감사주일은 미국의 11월 넷째 주 목요일을 경축하는 축하하는 날인데요. 이 남북전쟁 기간에 1863년부터 에브라함 링컨이 대통령으로 있으면서 국경일로 정해져서 11월 26일 목요일을 경축하라고 공포한 데서 있어서 이 추수감사절로 기념하는 전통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국경일로 추수감사 이 주일도 정하고 또 여기에 맞춰서 추수감사주일 끝자락으로 해서 뭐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고 여러 가지 뭐 큰 뭐 휴가와 행사들이 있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근데 이 미국인들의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추수감사주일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1621년에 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으로 건너왔던 필그림들, 이 필그림들이 거기에 도착해서 첫 추수를 가지고 이 감사제를 드렸는데 3일 동안 지속해서 감사제를 드렸던 그것을 가지고 이 추수감사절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 키우는 짐승 중에 가장 또 자기들에게 번식력도 좋고 자기들에게 가장 중요한 식재료가 되었던 강력한 칠면조를 <laughs> 그렇게 구웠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이 추수감사주일이 지금 말하는 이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이라고 정해놓은 시간이 뭐 그렇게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추수감사주일보다 맥추절이라고 해서 이 봄에 보리 추수를 하고 난 다음에 5월 중순에서 6월 중순경에 드리는 이 맥추절을 가장 크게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그 시절에 쌀 농사를 지었고 뭐 이렇게 했다면 가을도 될 수 있겠지만 대부분 그들이 보리 농사를 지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맥추절을 귀하게 했고요. 이 맥추절이 또 보리와 밀을 추수했던 기간들이죠. 그래서 이 맥추절을 섬겼는데 뭐 대부분이 말하는 이 뭐 추수감사주일의 뭐 전통은 우리도 미국을 따라서 시작을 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가 최초의 미국의 장로회 선교사님들과 그리고 감리교 선교사님들이 와가지고 우리 땅 가운데 이 복음을 전하고 처음으로 추수감사절을 시작하게 합니다. 그래서 11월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주일이라 정하고 이 청교도들이 했던 그 감사를 우리도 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1908년 예수교 장로회 제2회 대환노회, 이 1908년에 이 예수교 장로회는 지금은 말하는 모든 장로교의 통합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말하는 고신도, 뭐 합동도, 그리고 통합이라는 그 교단들이 하나로 장로교로 뭉쳐 있었을 때, 그때 11월 마지막 목요일로 감사절로 정해가지고 우리가 그날을 같이 섬기자 하면서 조선예수교 장로회에서는 총회에서 음력 10월 4일을 추수감사절이라고 정했습니다. 그러다가 1914년에서 제3회 총회에서 이 11월 셋째 주 주일로 우리가 정해서 드리자라고 이야기하고, 장로교, 감리교연합회 같은 경우는 11월 둘째 주에 드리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 교회들이 교단에 맞게끔 추수감사절을 드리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주에 감사설교를 했고, 추수감사주일이라는 제목보단 우리가 조금은 바뀌어야 되지 않겠는가. 지금까지는 감사절만 되면 뭔가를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처럼 막 그 하나님 앞에 뭔가를 하는 것처럼 하는 모양이 아니라, 진짜 감사라는 건 우리가 매번 감사주일로 드릴 수 있는 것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추수감사주일 벌써 다 지나갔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벌써 추석도 지나갔고 다 지나갔으니까 추수감사주일보다는 감사주일로, 가능하면 우리가 1년에 몇 번이라도 기억하기 위해서 감사주일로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이 감사한다는 조건들, 감사를 하고 감사를 하며 살아간다는 이것들이 그냥 단순하게 한번 일순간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왜 감사를 해야 되고 감사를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그 이유 때문에 감사가 계속돼서 지속될 수 있지 않겠느냐는 걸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러분들이 보시겠지만 갈라디아서 2장 20절 정말 중요한 본문이고 사도 바울이 기록한 본문 중에 가장 어쩌면 우리에게 인상 깊은 구절이기도 합니다. 대부분 그래서 이거 막 수련회 같은 데 가면 밥 먹을 때 암송시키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오늘 우리가 찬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 찬양으로 밥을 먹으려고 <laughs> 이 찬양으로 막 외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찬양은 조금 다르니까 막 그 밥 담당하는 선생님이 막 조사가 틀렸다 뭐가 틀렸다 하면서 그렇게 밥 안 주시고 그랬는데, 여하튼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우리는 정말 진짜 감사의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서 말씀을 나눴듯이 우리는 우리의 감사는 풍요나 넘쳐나는 우리의 지식과 이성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상적인 것에 쌓아둔 것에 의한 감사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 진짜 모든 것들에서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감사할 수 있는 마음으로 시작돼서 사랑함으로 실천하는 것이 감사인 것 같습니다. 무언가가 생기는 감사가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 우리 안에 믿음으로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는 거지, 감사 때문에 무언가 생겨나고 감사 때문에 이익이 생겨나고 감사 때문에 무언가가 할 수 있다는 뭐 의지가 생겨난다는 이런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냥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데, 변한 것도 없는데, 할 수 있는 것도 없는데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의 감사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의 이유를 생각해 보면 감사는 왜 해야 하는 겁니까? 이유 없이 감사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감사를 해야 하는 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는다면 생기지 않아도, 뭐가 되지 않아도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근거가 됩니다. 아주 기초적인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결과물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감사의 이유를 찾게 된다면 우리는 그냥 아이고 하나님 나에게 좋은 것들을 주셔서, 귀한 자녀를 주셔서, 아니면 막 물질적으로 풍요를 주셔서, 아니면 뭔가 잘되게 평화롭게 해주셔서, 그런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 그냥 있는 대로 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냥 내 존재만으로도 감사하고, 하나님 그냥 내가 살아있는 것만 감사하고, 하나님 그냥 내가 여기 앉아있는 것만 감사하고, 하나님 내가 걸어다닌 것도 감사하고, 그냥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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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가 떠나지 않게 되는 것. 그 조건이 될 수 있는 이유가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그 감사의 조건의 가장 큰 조건의 이유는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인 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그냥 세상에 지위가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막 무명장수하고 권세가 있고 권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못 박힌다는 의미가 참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못을 바꿔서 예수 그리스도 손에 못을 박힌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우리의 의미는 다릅니다. 여기서 보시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에 박혔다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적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함께 못 박혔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감사의 근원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존재가 되는 겁니다. 로마서에서 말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을 때 먼저 믿음으로, 입으로, 신앙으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그 조건은 우리가 주님을 믿는 조건으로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어떻게 말합니까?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결국 십자가에 우리 주님과 함께 못 박혔는데 이제는 내 것이 아니라 나는 주님 것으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주님 것으로 살아간다는 건 단순하게 우리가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가장 중요한 의미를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그냥 십자가에 못 박은 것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의 보혈에, 그 피에 덮이게 하신 겁니다. 요즘에 공사를 하다 보면요, 너무 재밌는 사실은 이 못을 막 박아봤습니다. 못을 막 박으면 이게 잘 쳐가지고 못이 막 단단하게 바뀌는데도 못도 또 잘못 치면 이렇게 옆으로 확 가가지고 못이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단단하게 못을 박아놓고 거기다가 또 뭐 합니까? 실리콘도 바르고 이 접착제를 또 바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공사를 하다가 십자가와 예수님의 십자가에 박힌 못과 피의 능력을 알게 된 겁니다. 이건 어디 가서 말하지만 이단 같아요. <laughs> 그 못으로 우리를 주님과 함께, 내가 내 의지도 강하고 나는 그렇지 않습니까? 감사도 잘 안 돼요. 어쩌다 보면 짜증도 많고 분노도 많아요. 막 뭐가 안 되면 하나님 하고 그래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나를 막 끌어안고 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아파 죽겠습니다. 감사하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아마 그 못 박힌 손을 빼가지고 우리는 나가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피로 거기에다가 덕지덕지 발라서 접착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나를 확 덮어버리니까 그 순간 그 피가 예수님을 끌어안고 바짝 굳어져 버리니까 나는 움직일 수 없고 그냥 예수님의 그 따뜻한 온기 안에서만 그렇게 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분노에 찼던 마음도, 감사가 없던 마음도, 저주했던 마음도, 사람들을 바라보며 비교하고 질투했던 마음도 그 예수님의 보혈에 덮이는 순간 움직일 수도 없고 도망갈 수도 없고 그냥 예수님을 끌어안고 따뜻한 예수님의 온기를, 그 십자가의 온기를, 십자가에 설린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뜨거움을 느끼는 순간 다 없어지고 녹아지는 겁니다. 그때 뭐가 나옵니까? 주님, 이 더럽고 부족한 자를 주님의 피로 살리시는 애 감사합니다. 다른 어떤 것도 없습니다. 그냥 주님의 백성이 된 것만으로, 예수 보혈에 덮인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가 터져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시편 118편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다. 구약의 모든 사람들도 신약의 모든 사람들도 감사의 이유와 조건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아 구원받았던 그 조건이 우리의 원천적인 감사의 기본이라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우리가 2장 13절 읽지 않았습니까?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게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내가 사도 바울인 내가 감사하고 감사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너희와 나를 구원받은 백성으로 택한 것, 그것 때문에 감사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심이니라. 이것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 그 뒤쪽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사신 것이라. 자, 우리가 예수님 앞에 그 보혈의 피에 덮여서 도망가지도 못하고 그냥 접착제처럼 깍 붙어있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제 우리 인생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사는 것 같잖아요. 여러분이 막 그냥 어쩔 때는 막 좋을 때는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있고 막 흥을 노래를 부르지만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슬픔이 있을 때는 감사가 아니라 그냥 인상 쭈그리고 그렇게 앉아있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은요, 그 인상 쭈그린 순간에도 우리를 꽉 붙잡고 뭐라 그럽니까? 얼굴로는 힘들고 육체적으로는 아파도 속에서는 우리 성령님께서 주시는 감사가 흘러 넘치게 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사는 겁니다. 우리의 감사의 첫 번째 조건이, 이유가 구원받은 사실이라면, 두 번째 이유는 그 구원을 주신 예수님께서 나와 동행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환경이 되고 어떤 어려움이 돼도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고 내 안에 주님께서, 내 안에 성령님께서 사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는 인생이라고 착각합니다. 우리가 버는 돈이라고 착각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으로 착각하고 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내가 하는 내 의지의 힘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때는 감사가 사라지죠. 그때는 뭐가 나옵니까? 내 거, 내 욕심, 내 교만, 내 욕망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보혈에 잠기고 덮이기만 하면 누가 사시는 겁니까? 주님께서 사시는 겁니다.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오랜만에 아침 햇살을 맞으면서, 여러분 그런 거 참 느껴보기 힘들거든요. 뭐 새벽기도 와도 전에는 막 어두운 방, <laughs> 절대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쿰쿰한 본다. 여기 와도 아침 햇살이 잘 안 들어와요. 그런데 이 병원에 제가 너무 잘 돼가지고 창가 쪽을 딱 앉았는데, 여러분 그 분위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커피숍 가가지고 맞죠? 우리 아이들 뭐 이상한 S 가가지고 맞죠? 이렇게 막 공부하는 척 이렇게 펼쳐놓고 노트북 이런 거, 저는 그런 거를 요즘 못 해봤는데 너무 해보고 싶은 게 그게 있지 않습니까? 아침 햇살을 맞으면서 이렇게 딱 조용하게 앉아가 성경책을 딱 펴고 우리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얼마나 막 분위기가 막 끌어오릅니까? 근데 창가 자리에 저를 타치한 사람 아무도 없고 혼자 앉아가지고 아침밥도 갖다 주고 그러면서 성경책을 딱 펼치며 갈라디아서를 읽고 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5절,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멘, 믿음입니다. 제가 어땠냐면 막 내시경을 새로 해야 된다고 막 그 겁을 주시면서 특수 내시경 막 안에 이상한 조직이 있다 그래서 막 다시 봐야 된다 그래가지고 갔는데 그걸 했는데 없답니다. 아무것도. 돌만 더 있지. 저는 돌이 많은 사람이에요.
돌만 더 있대. 그 조직은 사라졌고 돌이 더 있대. 그래서 돌을 꺼냈대요 또. 그래서 또 아프더라고요. 그러면서 그것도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성령의 역사 막 그러면서 제 속으로 막 가슴을 치면 너무 평화롭고 양산 시내를 바라보니까요. 그때는 양산 시내를 다 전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앞에 오슬로 파크부터 시작해서 막 전도하러 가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와, 막 기쁜 마음으로 그 뜨거운 성령의 능력을 느끼면서 딱 있는데 옆에서 4분의 4박자로 들립니다. 아재 아재 바라제. 갑자기 옆에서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반야심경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후렴구 같은 거예요. 아재 아재 바라 처음에 반야 뭐 바라 밀다고 나서 이것도 제가 또 찾아봤습니다. 이게 다 못 알아들어서 아재 아재 바라아재는 들었는데 아재 아재 바라아재 바라성아재 모지사 바라 뭐 말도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게 와 제가 처음 들었 뭐 물론 예전에 절에 다닐 때는 그 스님들은 박자가 4분의 3에서 4부 2박자 좀 등등등 이런데 야 이 스님은 랩이요. 딱딱딱딱딱딱 16비트 딱딱딱딱 아재 아재 이게 유튜브에서 틀었는지 옆에서 확 들리더라고. 평온한 성령의 은혜. 근데 옆에서 아재 아재 바라 아재 딱 그러니까 옛날 같았으면 아 좀 소리 좀 줄이지, 같이 있는데 나는 지금 은혜를 누리고 있는데 라고. 그것도 또 은혜를 누리는데 찬송가도 아니고 찬불가도 아니고, 찬불가도 약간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찬송가 같아요. 예, 뭐 부처님의 공덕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laughs> 그런 게 나오는데 제 친구가 불교 학생이라서 자주 찾아가 봤거든요. 전도하러 가봤는데 여하튼 그 4분의 4박자가 들리는데 옛날 같았으면 아 막 짜증나고 왜 내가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나, 아 좀 매너도 없다 막 그렇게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그냥 처음에는 혹 했어요. 그래서 유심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재아재 바라아재를 들은 겁니다. 4분의 4박자로 랩을 하듯이 여러분들 그 쇼미더머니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 스님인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유튜브에 나오는. 그래서 들어보니까 그래서 야 이거 그래도 그냥 듣기가 목사 이러면 안 돼. <laughs> 듣기가 괜찮네. 박자도 잘 맞고 야 뭐 이 스님도 상당히 그 이 리듬감 찬양 이렇게 우리는 찬양을 불러주면 안 되지 않습니까? 리듬이 틀리고 막 박자가 틀리는데 이 스님은 상당히 16비트로 딱딱 떨어지는 거예요. 4분의 4박자 정확하게 아재 아재 딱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해서 저는 예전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그게 들리니까 들릴 때도 있지 않습니까? 찾아봤습니다. 반야심경에 이게 반야심경의 마지막 구절 후렴구와 같은 구절인데요. 이 뜻을 해석하면요, 가자 가자 넘어가자 모두 넘어가서 무한한 깨달음을 이루자. 이 사람들이 진짜 아까 우리 성경을 읽어주고 말씀하실 때는 막 고개도 안 끄덕이는 사람들이 큰일 났네. 근데 이 깨달음에서요, 참 인간적인 깨달음으로서 그 길을 넘어가는데 어딘 줄 알겠습니까? 이들이 넘어가는 그것은 죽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죽음을 뭐로 봅니까? 열반의 경지라고 봅니다. 넘어가고 싶은 경지, 무언가 자기 스스로가 해탈하는 경지, 다 내려놓은 경지를 가지고 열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인간의 누구는 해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자기의 욕망이 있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는 아무것도 해탈을 할 수 없는데 이들은요, 그거를 하려고 가자 가자 넘어가자 아무리 외쳐도 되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그 무한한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넘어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하는데 넘어가지 못한 겁니다. 근데 나는요, 그 순간 느껴지는 게, 저는요, 나는 그 길을 넘어갈 수 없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벌써 그 길을 넘겨주셨다는, 성령의 능력으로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 길을 허락하셨다는 이야기를 보면서, 와, 저분들도 천국을 찾고 있는 것 같구나. 그런데 자기들이 억지로 잘못된 것을 찾다 보니까 의지가 되고 욕망이 되고 그때부터 뭐가 나옵니까? 감사가 사라집니다. 왜? 자기 의지와 욕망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재 아재 가자 가자 아무리 외쳐도 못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나옵니까? 분노가 나오고 슬픔이 나오고 어느 순간 뭐 스님들 다 내려놓았다 하지만 내려놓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들이 넘어가고 싶은 무한한 깨달음을 이루고자 하는 그 평화롭고 아름다운 것, 그게 오늘 우리 찬송가 412장에 있었던 평화, 평화, 그것을 울려 퍼지는, 하늘나라에서 울려 퍼지는 그 평화인데 그것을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하는 그들을 보면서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가슴을 뭉클하게 만드는 겁니다. 감사는요, 우리가 살아 숨쉬는 모든 자리에서 감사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그리고 나서 그래도 저는 또 감사한 게, 이분이 불교 신자인지 모르겠지만은 아주 그 간병인 아줌마한테 잘 하시더라고요. 어르신인데. 그러면서 자기가 이 병원에 입원하기 전에 트럭에 감을 실고 왔다고. 감을 실고, 아주머니가 아이고 뭐 어르신 뭐 드시고 싶어요? 뭐 드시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아이고 내가 돈 줄 테니까 가서 과일을 사가지고 좀 드시라고 간병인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정말 친절하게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쪽에 그 간병인 하는 아주머니가 아이고 그 영감님이 잘해주시네, 가서 감 좀 사와라 그랬어요. 감사. 네. <laughs> 그러니까 그 영감님이 그럽니다. 차에 감이 있다고 가져와서 나눠 드시라고. 제가 못 먹는다. 참 평안한 사람의 모습이었고 그렇게 좋은 모습이었지만 이제 마지막 부분에 이 의사가 자기 조건대로 안 해주니까 짜증이 나고 분노가 나는지 또 분노를 내더라고요. 물론 사람들은 다 분노하겠지만 우리는 그러한 상황, 그런 어떤 상황에서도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그 순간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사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끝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뒷자락에 보듯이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이 있으면 감사하고 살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골로새서 2장 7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안에 2장 6절에 그랬습니다. 예수를 주로 삼았다. 그리고 난 다음에 2장 7절에서는 그 안에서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대로, 성경의 그 말씀대로 우리는 믿음에 굳게 서서 뭐 하라고요? 감사함이 넘치게 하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은혜가 있고 믿음이 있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이 있다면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 안에 살아가는 모든 일들은요, 이 땅에서 그냥 사는 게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짜증나고 분노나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모든 순간을 감사로 바꾸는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게 성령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조건들이요, 그냥 단순하게 감사의 시점이 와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을 때 그 감사는 능력이 되고 은혜가 되고 복음으로 흘러갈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물결이 될 겁니다. 여러분, 조금 어긋나고요, 조금 안 맞고, 조금 아프고, 조금 눈물 나고, 조금 실패해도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받은 구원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삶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삶은 그런 것들과 쪼잔하게 비교하는 사는 인생이 아닙니다. 그냥 그 구원받은 감격으로 늘 감사함으로 모든 것들을 받아 누리고 행하고 전하며 살 때, 그때부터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백성으로서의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감사절을 가지고 감사하지 마십시오.
그냥 주님 앞에 감사헌금 좀 드리는 것으로 감사하지 마십시오. 기도 한번 하는 것으로 그냥 주님 앞에 그냥 때우기식으로 주님 감사합니다, 그런 감사하지 마십시오. 그냥 여러분 내면 깊은 곳에서 아, 저 꼴보기 싫은 저 사람, 아니 저 사람도 감사하자라는 그런 성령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의 마음에 믿음으로 그것들을 바꿔낼 때 그게 진짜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의 이유를 발견하셨다면 여러분이 한 주를 살아갈 때 진짜 감사하시면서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의 감사가 얼마나 영향력 있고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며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